이 차량은 기아 더뉴 소렌토 디젤 R2.0 이륜구동 프레스 디지 차량 소개드리겠습니다. 판매 금액 1,250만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018년 최초 등록일 2017년 9월 26일입니다. 주행거리 1 8 6,561km 주행하였습니다. 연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디젤 차량입니다. 네, 색상 지색 차량입니다. 내 네, 지금 차량 외부사진 보고 계신데요. 외부사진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내 네, 생활 스크래치 가 아주 적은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내 네, 지금 운전석 시트 보고 계신데, 네, 운전석 시도 보시면요. 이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내 네, 전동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내 네, 후속 시트 보시면요. 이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핸들 보고 계신데 핸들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스마트 크루즈, 블루투스 기능, 각종 편의상 리모컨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86,566km 주행하였습니다. 네, 지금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유지하고 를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네 지금 내비게이션 보고 계신데요. 내비게이션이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버튼 시동 착용감 좋고요. 네, 프로토 에어컨 작동 잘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조수석 통풍 열선 시트 작동 잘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USB 단자, a u 단자도 작동 잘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차량키 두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USB 단자, a u 단자 작동 잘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오토 스타키능 작동 잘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전동 적이 백미러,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TCS 미끄럼 방지 시스템도 작동 잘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자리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지원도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하이패스 룸밀라 블랙박스 투 채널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차량 트렁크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요. 넓은 공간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뭐 차박도 하실 수가 있고요. 많은 짐을 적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엔진룸 상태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엔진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지금 타이어 보고 계신데요. 타이어 트레이드 약 70%가량 트레이드 남아져 있습니다. 알루미늄 실 보시면요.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 져 있습니다. 네, 아주 깨끗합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들어 가겠습니다. 연식 2018년, 최초 등록이 2017년 9월 26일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186,561km 주행하였습니다. 네, 특별 이력 보시면요. 침수화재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보시면요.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말씀드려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엔다 교환이 있습니다. 운전석 앞문 교환이 있고요. 운전석 뒷문 단순 판금이 있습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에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료전달 조영장치 부분, 제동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중고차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요 타시던 차는 최고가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상담 약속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인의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분한분 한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